제가 썰을 하나 풀 게 있거든요. 등교를 하려고 버스를 타고 가려고 했어요. 버스가 제가 십삼 번 버스를 타고 가거든요. 그때는 십삼 번이 십오 번보다 늦게 오는 거야. 십오 번도 제 학교를 갈 수 있고 십삼 번도 제 학교를 갈 수 있어요. 근데 십오 번이 더 빨리 오는 거야. 그래서 십오 번 버스를 타고 갔죠. 십오 번 버스를 타고 갔고, 이제 저는 맨날 버스를 타면 하는 게 하나가 있었어요. 창문에 딱 기대가지고 졸아. <laughs> 창문에 기대가지고 잠깐 졸아. 그리고 중간에 한번 깨가지고 여기가 어딘지 한번 확인하고 다시 졸아. <laughs> 이제 사람들이 다 내릴 거 아니에요. 그러면은 그냥 딱 눈치를 딱 채가지고 저도 같이 내려요. 근데 그때는 뭐가 달랐어. 십삼 번 버스는 학생들이 많이 타고 십오 번 버스는 학생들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안 탄단 말이야. 그래가지고 이제 십오 번 버스를 타고 가려고 했지. 나는 이제 탄 다음에 졸았어요. 이제 졸아가지고 어떻게 됐냐, 이제 눈을 떠보니까 아무도 모르는 곳에 와 있는 거야. 여기가 어디지 하고 아무도 모르는 곳에 진짜 개 당황하고 주위를 둘러보니까 아무도 없는 거야. 일단 내려야겠다 생각을 했어. 일단 전 내렸죠. 네, 일단 전 내렸어요. 일단 전 거기서 내리고 <clears throat> 주변에 이제 이쪽으로 이쪽에 버스 정류장이 있었으니까 반대쪽에도 버스 정류장이 있을 거 아니야. 주위를 싹 둘러봤는데 없어. 아무것도 없어. 허허 벌판이야. 심지어 등교를 하고 있는 학생이 있긴 했거든요. 그 학생이 초등학생이야. <laughs> 사복 입고 등교를 하고 있어. 나 이제 미쳐버리는 거지. 이제 카카오 택시를 잡으려고, 아쉽게도 잡을 줄을 몰랐어요. <laughs> 아쉽게도 택시 잡을 줄을 몰라가지고 아, 좆됐다 하고 있었는데, 그래도 일단 버스 정류장이 있을 거 아니에요. 그러니까 버스 정류장을 하려고 계속 가봤죠, 뒤로. 그리고 택시 보이면 택시 탈라고. 택시가 이제 딱 택시가 딱 멈추는 거야. 내가 이제 저거 타도 될까 말까 하고 있었는데 택시 옆에서 자동차가 있었거든요. 그 자동차에서 갑자기 문이 쫙 열리는 거야. 근데 그 문 안에서 <laughs> 친구가 나와. <laughs> 친구가 친구가 문 앞에서 나와. 어? 너가 왜 거기서 나와? 어? 이제 일단 타 하니까 전 탔죠? 부모님 말씀 들어보니까 이제 누나를, 이제 친구 누나를 이제 학교 데려다, 데려다 주는 거였나봐. 그래가지고 친구 누나를 데려가는 길에 길을 잃어버린 나를 만난 거야. <laughs> 이제 그래가지고 친구 차를 타고 이제 학교까지 갔던 기억이 나네요.